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떠나면 되는데요. 어디로 가지? 이게 참 많이 고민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오토캠핑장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샤워실 등의 편의시설도 있고 취사나 패킹에 대한 제한도 없고 아주 합법적으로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운영을 중단하는 곳도 많고 좀 어렵지만 사실 사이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잠깐의 편의시설 이용 외에는 거리두기가 가능해서 코로나가 안정되면은 야외 취미활동으로 각광을 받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차박을 즐기는 사람들은 확확 늘어나는데 의식 수준은 사실 좀 아쉬워서 몸살을 앓는 그런 지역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토캠핑장 사업이 더 활기를 띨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토캠핑장은 주식 같은 거 없나? 다음으로 쉽고 좋은 방법은 역시나 이미 다녀오신 분들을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가고 싶은 지역을 정한 다음에 초록창이나 유튜브에다가 땡땡땡 차박하고 검색하면은 웬만한 지역에 한두 개 이상은 차박지가 나옵니다. 후기를 살펴보시고 가보시면 되는데요. 불법적인 장소는 아닌지, 차박을 하면은 피해를 주는 곳은 아닌지 살펴보는 것은 기본이겠죠. 어쨌든 차박지를 택할 때 항상 포인트가 되는 것은 결국 화장실입니다. 이 간이 화장실 또는 이동식 변기를 구비하시면은 좋긴 하겠지만 이게 사실 저도 좀 아직 엄두가 안 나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화장실이 없으면 이거 해결이 안 나기 때문에 화장실에 있는지도 잘 체크하신 다음에 다녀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어디에 가고 싶은지 정합니다. 속초 바다를 보러 가고 싶을 수도 있고, 포항 물회를 먹으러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화성 공룡 발자국 이게 갑자기 보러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지도 어플을 켜가지고 가고 싶은 장소에 딱 맞춰놓고 화장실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참 좋은 게 어딜 가나 웬만하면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가고 싶은 곳 근처에 화장실이 이렇게 쫙 나오게 되는데 지도 어플을 항공뷰로 바꿔가지고 실제 지형을 좀 살펴가지고 차박이 가능한 장소가 있는가 주변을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좀 괜찮아 보이면은 road view로 더 자세히 살펴보고요. 그리고 괜찮아 보이면 그냥 막 찾아가 보는 겁니다. 저희는 이런 방식으로 차박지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 차박지를 찾았다 하고 막 뿌듯해 하려고 하는데 어지간하면 이미 다 후기 같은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어쨌든 차박을 가게 되면은 주변 명소나 놀거리를 찾아다닌다든지 맛집 탐방도 하고 그런 재미가 있는데 이제는 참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참 아쉬운데 원래도 사실 차박이나 캠핑의 중심이 되는 거는 먹는 거였기 때문에 앞으로는 차박 문화에서 먹는 걸 어떻게 먹을지 고민하는지가 더 큰 영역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좀 불편하시고 김이 좀 새더라도 취사가 가능한 장소인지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장소라 하더라도 취사 후에는 꼭 음식물과 쓰레기 처리를 좀 잘 해주시고 설거지는 집에서 할 수 있도록 잘 챙겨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차박의 장점입니다. 먼저 차박의 장점은 제가 차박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코로나 시대에 더 크게 주목을 받게 된 이유가 되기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여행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한 번 가면은 적어도 2박씩 좀 길게 다녀오는 걸 선호하는데요. 특별히 강아지들과 꼭 동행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단 숙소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반려견 동반 숙소가 요즘은 좀 많이 생겼지만 원하는 곳에 늘 있진 않더라고요. 차박을 하게 되니까 그럴 염려가 없어져가지고 어딜 가든지 숙소 걱정할 일이 없어졌다는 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또 애들이 저희랑 있으면은 되게 완전 천사인데 사실 좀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사람 없는 곳을 찾아다니고 있어도 멀찍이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강아지들 덕분에 이 코로나가 생기기 전부터 이미 거리두기를 하고 있었던 셈이네요. 이동이 자유롭고 이 차 안이나 차 주변 정도로 보호된 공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두기를 철저히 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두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좀 주관적이고 호불호가 있는 문제이지만 재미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릴 때 장롱 속에 들어가서 숨바꼭질을 했던 기억 혹시 있으신가요? 왠지 좁은 곳에 들어가면 막 키득키득 웃음이 나오고 재미가 있었는데 그 좁은 차 안에서 무슨 짓이냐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최소한의 준비만 잘 됐다면 해보시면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숙소를 잡을 때 보면 막 sea view니 막 mountain view니 그런 거 있잖아요. 그 sea view, 바다가 보이는 데는 또 되게 숙박비가 비싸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차박을 하게 되면은 어딜 가나 자리 잡기 나름입니다. 이 자유로운 자동차가 숙소이기 때문에 멋진 풍경 속에서 하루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주제, 차박의 단점입니다. 딱 떠오르는 거는 공간적인 제약입니다. 누구에게는 장롱에 들어가서 키득거리는 재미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가끔 달리는 부정적인 댓글을 좀 인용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누구에게는 관짝으로 <laughs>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커도 결국 차 안 공간이기 때문에 좁을 수밖에 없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 차는 소형차라서 175cm가 최대 길이인데 제 키가 그것보다 작아서 스텔스 차박도 할 수 있고 그렇지만 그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힘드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어떻게든 추가로 확보할 수 있다고 하겠지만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높이입니다. 요즘 차들은 이 성능적인 효율이나 디자인 때문에 전고, 그러니까 차 높이가 점점점 낮아지는 추세인데요. 그래서 차 안에 이 목과 허리를 펴고 앉을 수 있는 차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폭이랑 길이가 아무리 여유로워도 천장이 낮으면 되게 좀 답답한 느낌이 들잖아요. 차에 들어가서 바로 누워서 잠만 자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 외의 활동들이 제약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차박하기 좋은 차라는 키워드가 생긴 것 같은데요. 차박하기 좋은 차라고 하면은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고 평탄화가 좋은 차량일 텐데 여기에 추가로 차량 내에 앉을 수 있는 차가 되겠습니다. 이 때문에 차박은 하고 싶은데 내 차가 충분한 조건이 안 돼서 차를 바꿔야 되나, 아니면 추가 장비에 돈을 좀 들여야 되나, 이런 부담이 생기게 됩니다. 또 다른 단점은 화장실과 세면, 샤워 등의 문제입니다. 샤워실이나 화장실이 구비된 그 정도의 캠핑카 수준이 아니라면은 화장실은 공중 화장실을 찾아다녀야 되고 세면까지는 가능해도 샤워를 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기 차박을 갔을 때 해수욕장 샤워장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목욕탕에 살짝 들러가지고 리프레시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이러한 시설을 이용하는 것이 또 조심스러워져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고민입니다. 마지막 단점은 단점이라기보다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펜션 등을 이용해서 숙박을 하게 되면은 식기도구 사용이나 설거지, 쓰레기 처리 등이 많이 어렵진 않은데 차박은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일부 사람들이 공중화장실에서 설거지를 한다든지 쓰레기 무단 투기를 한다든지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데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사용한 식기는 키친타월 등으로 최대한 좀 닦아서 정리를 하고 음식물을 포함한 쓰레기는 꼭 잘 챙겨서 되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주인 없는 땅은 없는데 감사하게도 잠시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된 곳들이 차박지로 지금 이용이 되고 있지만 해서는 안 될 행위들로 병들고 있고 오죽하면은 차박금지 팻말 달린 거를 심심찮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유지나 취사금지 구역 등 지켜야 할 부분들이 있는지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기본이겠고, 가능하다고 해도 막 마음껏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봐도 떳떳하게 깨끗이 머물러서 이 코로나 시대에 가능한 야외 활동으로서 아름다운 차박 문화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차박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들이 금지되거나 조심스러운 일이 되었고, 경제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사회 전반적으로 모든 것들이 좀 힘들어졌는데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우리 마음도 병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힘을 냅시다. 제한된 활동으로 삶이 되게 건조해진 것 같지만 이 가운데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건강한 취미 활동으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웃는 시간이 더 많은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마스크 벗고 다시 자유롭게 지낼 수 있는 그날이 오기까지 화이팅입니다. 이 다소 지루하고 전문성도 없는 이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라이빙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